예, 고맙습니다. 송옥주입니다. 발음할 때 소곡주라고 하지 마세요. <laughs> 예, 저희가 저희 아까 소개를 안 드렸는데 우리 작은 아버지 오셨고요. 그리고 여기 우리 이모부하고 외사촌 동생과 오빠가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인사말은 못 드렸는데요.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요. 그냥 더우시고 또 시간이 좀 오래돼서 몇 가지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실은 제가 막 적극적으로 아주 집사하고 막 한 부분도 없고요. 또 이게 추석 앞두고 벌초랑 성묘 때문에 길이 많이 막힌다고 여러분께서 못 오시겠다고 말씀을 하셔서 그냥 개소식을 단촐하게 검소하게 해야 되겠다 하는데 너무 많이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국회의원님도 그러시고요. 지역에서도 그렇고요. 우리 친인척분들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희 상임위 관련된 분들도 기대도 안 했는데 너무 많이 와주셔서 제가 용기백배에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고향이라는 게 참 이렇게 따뜻하구나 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제가 10년 전에 출마를 했고요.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중앙으로 복귀했다가 이제 국회의원이 돼서 다시 돌아온 부분이 있는데 제가 고향을 그동안 거리를 두어서 이분들이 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실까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따뜻하게 맞아주시고 저에 대한 기대도 많이 해주셔서요. 그만큼 더 열심히 해야겠다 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제가 화성을 보면서 화성이 상당히 기회와 미래의 지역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많이 개발 중인 부분인 거고요. 그런 부분 때문에 훨씬 더 고민을 많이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냥 개발만 하는 부분도 아니고요. 보존해야 될 부분도 상당히 있는 부분이고요. 또 갈등도 많고 주민들과의 소통과 공감도 많이 형성해야 되는 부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많이 노력을 할 거고요. 많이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많이 말씀을 듣겠습니다. 많이 도와주실 거죠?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해서요. 기대에 어긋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